매각이 유찰되면은 자꾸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수의계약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그 유찰되면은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고, 이렇게 또 수의계약할 수도 있고, 이런 방법으로 진행하게 된다. 온비드에서 저기 그 이용 좀 있으면 가르쳐 드릴 겁니다. 예. 너무 그 서두르지 마세요. 지금 뭐 아직 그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번 강의는 아직도 얼마 남았어요? 한 30분 남았죠? 그 기간에 물건을 검색하는 방법을 다 설명을 드리니까 미리 <clears throat> 예. 이용 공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용기관 스스로 이제 그 온비드에 회원가입하고 이용기관으로서의 공인인증서 등록한 다음에 자체적으로 물건을 감정평가를 한 다음에 그 감정평가 금액을 갖고 매각 기일을 정해서 이 공매 공고 및 물건 등록을 합니다. 온비드에다. 그리고 나서 매각 절차를 진행해서 거기서 일정한 요건을 받고 입찰에 참여한 사람을 최고가 매수인으로 정해서 그 사람을 낙찰받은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계약을 체결하는 방법으로 하죠. 그리고 잔금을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그러면 입찰보증금은 계약보증금으로 돌아가고 그날로부터 60일 이내에 잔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잔금을 납부하지 못하면 지인이자를 지급하면서 잔금 납부 기한을 좀 연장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 이게 이제 유찰되면은 수의계약도 할 수 있는 거고. <clears throat> 이 낙찰자 결정은 입찰은 2 이상 유효한 입찰로 성립한다. 이런 거는 꼭 이렇게 되는 건데, 국가를 상대로 하는 계약이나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계약하는 경우는 입찰은 이제 1인이 입찰 들어가면 무효가 됩니다. 국가를 상대로 하는 계약의 법률이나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계약하는 경우는 입찰은 2인 이상 입찰이 유효합니다. 그러나 또 매각 조건에 따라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국가 재산을 국가를 상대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 또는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하는 계약에 관한 법률은 이 입찰은 2 이상 입찰에 유효하고 1인 입찰할 때는 무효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공매 공고문에 나오고, 그래서 근데 반드시 그렇지는 않지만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들을 알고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입찰은 2인 이상 유효한 입찰로 성립한 유효한 입찰로, 이거는 국가기관, 정부라든가 지방자치단체 시군 구청장이 할 때 이런 경우가 있죠. 또는 서울메트로나 이런 데는 단독도 상관없습니다.
이용기관이 정부기관이냐 이런 게 따라 틀리다. 입찰보증 납부는 입찰자는 입찰금액의 10% 이상의 입찰보증 납부해야 한다. 그런데 또 입찰할 때 5%, 계약할 때 5%를 납부하는, 어쨌든 계약할 때까지는 최소한 계약금을 10% 납부해야 된다. 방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입찰할 때 10% 입찰보증 납부하는 경우가 있고, 입찰할 때는 그 매각 조건으로서 5% 하고 이제 그 계약 체결할 때 5%를 하는 경우가 있죠. 잘 나옵니까? 이제 끊기지 않습니까? 유튜브에서? 지금 뭐 강의하는 것을 그 모니터링 해주신 분이 있어서 제가 좀 잠깐 지금 이 방송이 실시간 방송인데 끊기지 않고 잘 나오는가를 확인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계약 체결 및 대금 납부 및 소유권 이전 방법 같은 경우는 이제 이 내용 같이 하면 되고요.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부동산 실거래 신고와 신고 대상이 아닌 경우, 우리가 부동산 실거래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용기한 물건 같은 경우 우리가 부동산 실거래 신고를 면제되는 거는 뭐냐? 법원 경매. 법원 경매와 잘 안 보이네. <clears throat> 이 법원 경매와 이 압류재산 공매, 이 두 가지만 부동산 실거래 신고가 면제되죠. 그 이후에 국유재산 공매나 이용기한 재산 공매나 또 신탁 공매나 모든 것들은 다 부동산 실거래 신고를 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이 매각 대금 납부와 소유권 전등기 그리고 명도, 대부분의 이용기관 같은 경우는 자기들 거를 자기 이용기관 거를 이용기관 팔아 매각하는 거라 명도 책임이 이용기관이 있죠. 그러나 특별 매각 쪽으로 명도를 그 낙찰자가 할 수 있는, 매수인이 할 수 있도록 정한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는 이용기관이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용기관 등이 좀 전에는 매각 공매인데 이번에는 빌려주는 거죠. 대부공매도 있습니다. 이용기관이. <clears throat> 어쨌든 이용기관 대부공매 같은 경우는 대부 신청서를 제출하거나 또는 대부계획이 수립 시 대부 심사를 해서 대부의 산정 및 납부 시기를 결정하고 공유재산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온비드에 공고 및 물건을 등록해서 대부기일에 매각 절차를 진행하죠. 그리고 낙찰자가 발생하면 대부계약을 체결하고 대부계약서 교부 및 비치, 그리고 잔금을 납부하게 되면 부동산을 임대하는 거죠. 인도해 주죠.
그래서 매각 방법은 공개 경쟁 입찰 방식. 그리고 사용료는 1년 단위로 해서 지급하는 경우로 하고, 또 천년도 대부료, 또 이렇게 그 2년 차부터는 이렇게 증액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있으니까 요 내용들은 증액하고 그러는 것들은 이 책을 보시면 됩니다. 이 내용은 설명해 줘 봐야 금방 잊어버리니까 여러분 책을 갖고 공부하시면 됩니다. 뭐 입찰 방법은 입찰에 참여하는 사람은 온비드 회원가입과 실명 확인을 위한 공인인증기관의 공인인증서를 등록해야 한다. 그 다음 온비드 화면에서 로그인하고 입찰 대상 물건을 찾아서 분석하고 들어가야 된다. 예. 유찰 계약은 2회에 거쳐 유효한 입찰이 성립되지 않은 경우 우리가 이제 유찰 계약 또는 수의계약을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제가 입찰 기간 및 개찰일시, 개찰 장소. 입찰 기간은 이용기간에 따라 7일에서 30일 이내에 기간이 주어진다. 개찰일시는 입찰 기간 2일 또는 입찰 기간 이후로 이용기간이 정한 기일에 개찰함. 개찰 장소는 이용기관의 회계과 입찰 집행관 PC에서 한다. 이건 뭐냐면 개찰 장소는 컴퓨터로 하는 거죠. 컴퓨터 엔터 치면 자동으로 낙찰자, 유찰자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입찰 집행기간은 뭐냐면 PC에서 한다. 입찰 집행기간 PC에서 한다는 얘기는 엔터 친다는 거예요. 엔터 치면 자동으로 돌아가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개찰 장소는 입찰 기간이 회계과 입찰 집행관 PC에서 정한다 이 말이죠. 이해 가시죠? 컴퓨터로 하는 거니까요. <clears throat> 입찰자가 입찰 보증금은 10% 입찰 보증금을 납부한다. 그러나 이용기간에 따라서 입찰 시에 5% 입찰 보증을 납부하고 계약을 체결할 때 5%를 해서 계약할 때는 10%를 지급하도록 되어 있다. 이거는 매각 공매도 마찬가지고 대부공매도 마찬가지다. 계약 체결, 뭐 계약 체결할 때 사용허가 신청 방법과 계약 보증금 처리 방법도 있고 사용기간과 허가기간 뭐 이런 부분도 있고 책에 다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요 내용을 자세한 내용을 보시고 사실은 뭐 이런 거 몰라가지고 낙찰받지 못한 하지 않으니까 이런 이용기관 재산 공매 같은 경우를 매각 공매나 임대 공매 입찰 대상 물건을 찾는 방법은 일단은 이런 거 입찰 들어가려면 온비드 회원을 가입해야죠. 그 다음에 공인서를 등록해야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온비드 홈페이지 가가지고 부동산, 동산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그 선택을 해가지고 이 부동산 해가지고 물건 검색을 해서 이 물건 검색을 누르면 상세 조건 검색이 나옵니다. 여기서 매각이나 임대를 선택해서 입찰 기한을 선택하고 이제 그 물건 소재지를 선택한 다음에 이용기간 물건은 이겁니다. 이 캔코 공매 물건이 있고 이용기간 물건이 있죠. 이게 캔코 공매 물건은 한국자산관리공사가 공매를 진행함으로써 압류재산 공매, 국유재산 공매, 수탁재산 공매, 유입자산 공매가 있죠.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진행하지 않는 이용기관이 직접 공매 진행하는 거는 이렇게 이용기관이 국가기관일 땐 국유재산, 공유재산, 기타 일반재산, 금융권 담보재산, 이용기관 공매를 다 보려고 그러면 요걸 체크를 다 해서 검색을 누르면 이용기간 물건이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또 동산일 때는 부동산 대신에 동산을 선택하면 되는 거고, 이 본인이 입찰서를 작성하는 방법과 대리인 또는 공동 입찰하는 방법은 온비드의 입찰 방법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한국감정원 소유 아파트가 이용기간 공매로 매각이 진행되는 걸 낙찰받은 사례를 한번 갖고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상계동에 강북에 보면 상계동 주공아파트는 한국감정원이 이제 사택으로 쓰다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서 이용기관으로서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아니 한국감정원이 이용기관으로서 매각 공매 절차를 하는 겁니다. 이 경우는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이용기관으로서 회원을 가입하고 이용기관으로서 공인서를 등록해서 감정평가를 해서 또는 장부가격 등으로 해서 매각 가격을 정해서 그리고 매각 절차를 정해서 이 공매 공고 및 공매 물건을 등록한 다음에 매각 절차를 진행하는 거죠. 그 절차를 진행하는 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그 토지는 대지 지분은 39.11제곱미터고 건물은 58.1이니까 한 24평형 아파트죠. 이 아파트를 이 한국감정원 임직원들이나 또는 한국자산관리공사에 관련되어 있던 이 직원들이라든가 거기 협력업체들이 상호하고 있다가 더 이상 필요 없으면 불용 이제 비업무용 재산으로 처리해서 이렇게 공매를 붙이는 겁니다. 이럴 때의 공매 주체는 한국감정원, 자꾸 한국자산관리공사라는데 주식회사 한국감정원이 이제 공매 주체가 되고요. 이 공매 물건을 온비드에 놓기 때문에 한국자산관리공사는 온비드의 사용증서 물건 등록 수수료만 받고 하는 건데, 물건 등록 수수료도 그렇게 한 10몇만 원 이렇게 하고 하거든요. 이 책에 보면 이제 등록 수수료가 나오는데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이 물건을 얼마냐면 이 재무관리비 신화석 씨가 이 053-663-8354 요 담당자를 통해서 이 물건을 살 때에 일단적으로 이 공매 공고문을 봐서 이 공매 공고문에서 우리가 이 그 매각 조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그리고 공매 담당자를 통해서 이 물건에 대해서 좀 인수할 권리가 있는지 아니면 주의할 사항이 있는지를 좀 물어볼 수도 있고, 또 이 물건을 내부를 확인할 수 있기 위해서 이 사람하고 약속을 정해서 또 이 사람이 알려주는 사람을 찾아가서 키를 받아가지고 확인하고 키를 반납하고 오는 방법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직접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물건 세부 정보라는 입찰 정보를 같은 경우를 보면 이와 같이 이제 입찰 정보로 가면 이렇게 2억 5,250만 원까지 떨어지죠. 최초의 그 가격은 얼마냐면 이 감정평가 금액으로 안 하고 이 사람들은 과거에 샀던 장부가액으로 매각 절차를 진행하는 거죠. 그렇다고 이게 이 가격으로 이제 매각이 되지 않겠죠. 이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왜냐면 시세를 여러분 감정가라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파트가 들어오면 가까다 보면 이제 처음 이제 그 입찰에 참여하신 분들은 경매나 공매 같은 경우를 보면 감정가에 110%, 120% 낙찰받다면 그러려면 왜 경매나 공매를 하냐고 그러죠. 그 천만원 말씀이죠. 120% 정도 된다 그러면 그 실제 시세는 130에서 150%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감정가는 의미가 없습니다. 감정가는 부동산 가격이 나빠지는 시기는 감정가가 시세보다 높은 거예요. 그러나 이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시대는 6개월 전, 1년 전 시세가 반영하기 때문에 그 감정가가 시세보다 훨씬 20, 30% 싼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제 6개월에서 1년 전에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신권에서 감정가대로 입찰 들어가면 떨어지죠. 왜 그러냐? 이런 감정가 5억인데 실제 가면요 6억 5천 갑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제 20% 떨어진 4억에 입찰 들어가려고 그러면 낙찰 받을 수 있겠어요? 대부분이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 감정가가 시세라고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절대 감정가는 시세가 아니라는 거죠. 과거보다 부동산 가격이 나빠질 때는 감정가는 시세보다 훨씬 낮은 금액이에요. 높은 금액, 높은 금액, 높은 금액이죠. 그러나 지금 가격보다 가격이 올라가는 시대에서는 감정가는 시세보다 한참 밑에요.
저번에 오늘 그 낙찰된 거 매각된 것도 보면 이제 그 당산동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것도 보면 5억 8천에 최초 감정가인데 그게 시세를 보니까 7억 7천 가거든요. 그래서 7억 1천 몇백에 낙찰됐어요. 매각이 된 거죠. 여러분이 매각할 때 이런 데 보면 이 가격이 시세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3억이 될 수도 있고 3억 5천 될 수도 있고 4억이 될 수도 있고, 왜냐면 이 사람들이 옛날에 샀던 금액 갖고 올려놓은 거기 때문에 항상 현장을 가서 확인하는 걸 잊지 말으셔야 돼요. 어쨌든 요 금액인데 얼마에 매각이 됐나를 보시면 이제 아파트 이제 이렇게 현장을 가서 이렇게 아파트가 어느 정도 있고 시세 조사를 다 해야죠. 이렇게 이런데 한국감정원이라든가 국민연금관리공단 이런 데는요, 입지가 좋은 데다가 얻어요. 가진 게 돈밖에 없죠. 가진.